아파트, 주택 매매 시 하자담보 책임 알아야 할 필수 사항. 아파트, 주택 등 부동산 거래는 많은 액수와 이해관계가 얽히는 만큼 거래 과정에서 발생 가능한 문제에 대해 철저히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매도인의 하자담보 책임은 매수인이 꼭 알아두어야 할 중요한 요소입니다. 집을 살 때 실제로 집을 보는 시간은 기껏해야 오 내지 십 분 정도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볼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장음 시에 매수인은 약속된 매매대금을 완납하고 장음 후 물건에 대한 통상적인 기대 이상의 하자가 발생하면 수리나 보상 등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형평성의 원리에 맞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매도인의 입장에서 또 한편으로는 매수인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이해가 가는 부분입니다. 하자담보 책임 관련하여 정의, 내용, 기한 등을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일. 매도인의 하자담보 책임이란 무엇일까요? 하자란 매매 목적물의 성질이나 용도에 따라 요구되는 객관적인 기준에 미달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즉, 건물의 균열, 침하, 들뜸, 파손, 누수 등 보일러나 각종 배관으로서 건물과 일체성이 인정되거나 건물의 효용성을 높여주는 것도 대상이라고 합니다. 하자의 존재는 매매계약 성립 시를 기준으로 한다고 합니다. 통상 매매계약 시부터 장음시 이전에 발생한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하자담보 책임은 하자가 있을 경우 매수인이 매도인에게 손해배상 등을 청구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민법 제오백팔십 조에 근거합니다. 사례 일. 이전 등기 마치고 가구와 커튼, 벽지 등 가려진 부분을 치우니 결로 현상으로 인한 곰팡이가 집 전체에 번식해 생활이 불가능한 정도는 하자로 인정한 판례가 있습니다. 사례 이. 주택 단열하자, 누수, 곰팡이, 구조목 등의 하자가 있더라도 매매대금 대부분이 주택의 대지의 대금으로 보이고 매수인이 매수 후 리모델링을 계획한 점에 비추어 보면 하자담보 책임 인정할 수 없다는 판례도 있습니다. 이. 하자담보 책임의 내용. 매수인의 손해배상 청구권. 매수인은 매도인에게 하자로 인한 손해를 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주로 수리비 정도로 보면 됩니다. 계약 해제권. 하자가 워낙 중대하여 부동산의 사용 목적을 달성할 수 없을 경우 매수인은 계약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정도라면 주택으로서의 거주가 불가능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삼. 매도인은 하자담보 책임을 면하기 위해서는 하자, 면책, 특약, 계약서의 하자와 관련된 책임을 매도인이 지지 않기로 특약으로 명시한 경우에는 책임을 면할 수 있습니다. 단, 매도인이 고의로 하자를 은폐한 경우에는 면책되지 않습니다. 매도인은 하자가 있다면 계약할 때 알리고 가능하다면 미리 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계약서에 하자 책임 범위, 소재를 구체적으로 명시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매수인의 인지, 매수인이 계약 체결 전 하자에 대해 알고 있었던 경우에는 주장할 수 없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이런 경우는 일반적인 노후화 이런 게 여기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으며 정말 특별한 하자를 알았더라면 매매 시 가격 조정을 했을 것으로 추정이 되기 때문에 주장할 수 없다고 보여집니다. 사. 하자담보 책임 청구 기한. 매수인은 하자를 안 날로부터 여섯 개월 이내에 하자 담보 책임을 청구해야 합니다. 이 기한이 지나면 법적 권리를 행사할 수 없으므로 신속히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흔히들 장음 후 여섯 개월 내 하자담보 책임을 청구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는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민법에서는 하자를 안 날로부터 여섯 개월 이내에 청구할 수 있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매수인은 언제든지 하자담보 책임을 청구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되면 매도인은 언제 이런 청구를 받게 될지 모르니 물건을 팔고 나서 불안한 상태가 계속되겠지요. 하자담보 책임에 따라 매도인에게 청구하는 것은 손해배상 청구인데 이러한 손해배상 청구권은 채권이고 채권의 소멸시효 기간은 십 년 이내 청구가 가능합니다. 즉 매수인은 주택을 인도받은 날, 즉 장음일이죠. 장음일로부터 십 년 내에 이러한 하자담보 책임을 청구할 수 있다고 봅니다. 사실 십 년도 길다고 보입니다. 장음 치르고 이사하여 며칠을 살다 보면 하자를 알 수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흔히들 계약 시 장음일로부터 여섯 개월에서 일 년 정도로 특약으로 정하기도 합니다. 오. 결론. 부동산 거래에서 하자담보 책임은 매수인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중요한 법적 장치입니다. 매도인과 매수인 모두 관련 법률을 정확히 이해하고 거래에 임해야 불필요한 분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계약 전 철저한 점검과 명확한 계약서 작성, 그리고 하자 발견 시 신속한 대응이 성공적인 부동산 거래의 열쇠입니다. 가장 좋은 해결책은 계약 시 매도인은 물건에 대한 정확한 설명과 발생된 하자에 대한 수리비 등을 매매계에서 공제하는 게 쌍방에게 유리해 보입니다. 또한 수리비 등으로 매매계에서 공제되는 만큼 양도세, 취득세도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습니다. 부동산 공인중개사로서 여러분이 안전하고 만족스러운 거래를 할 수 있도록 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혹시 하자담보 책임에 대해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